자, 다음 경기 중등부 오십 킬로그램 밴텀급 챔피언전 청코너 이준민, 홍코너 이기성 선수 입장. 원! 자, 중등부서부터 세미프로 챔피언전은 무릎이 어깨선 밑으로만 허용이 됩니다.
준비야! 준비야, 놔두고 바로. 준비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지금 먹었잖아! 아니야, 가, 가! 무릎! 무릎!
플레이!
준비야, 천천히! 준비야, 먹었어. 오케이, 좋다! 준비야, 먹었잖아! 지금 복부! 복부 계속 가! 준비! 어이! 어이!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일, 아웃. 정근호 선수의 무릎 knee kick에 의한 케이오 승이 되겠습니다.
요리잖아.
자, 이번 시상식에 더서울병원 김태윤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임문서 중등부 밴텀급 챔피언 안산대성 어, 팀빌런 이준민. 귀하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서울 광복 웰딩 스포츠센터에서 개최한 중등부 밴텀급 챔피언 대회에서 승리하였으므로 본증을 수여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사단법인 대한동호술 격투기협회 총재 김덕진. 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 네. 기념 촬영 같이 해주세요. 자, 챔피언에 오른 우리 이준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